딱지 하이파이브. 딱지 하이파이브. 여기 아니 아니 아니. 딱지 앉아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앉아. 앉아. 하이파이브. 앉아. 옳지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딱지 앉아. 앉아. 일로 와. 딱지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앉아. 하이파이브. 이거 이거 하이파이브. 아니 아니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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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딱지 일로 와봐. 앉아. 어이구 착해. 앉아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알았어. 딱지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laughs> 자, 이것도 하이파이브. 자, 이거 이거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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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지 하이파이브. 이거 하이파이브. 자, 딱지 하이파이브. <laughs> 자, 기다려. 딱지 기다려. 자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딱지 하이파이브. <laughs> 앉아. 딱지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laughs>